오늘은 시원한 물회, 피망, 원하는 크기대로 썰어주고 오이 반으로 갈라서 길쭉하게 썰어도 되고 그냥 썰어도 무방함. 깻잎 줄기 부분 제거하고 채 썰어줍니다. 양배추 없어도 돼요. 양파 채 썰어서 물에 담가두면 됩니다. 수명이 얼마 안 남은 야채와 횟감, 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면 돼요. 간단하게 냉면 육수를 사용하겠습니다. 고추장, 매실청, 식초, 마늘. 먼저 처리해야 하는 야채부터 넣고 양배추, 피망, 오이, 깻잎, 회, 마늘, 고추장, 매실청, 식초, 육수, 그 모든 걸 넣고 섞습니다. 야채가 너무 많아서 육수가 모자라는 느낌. 모자란 육수는 얼음으로 일단 채워주고 아쉽긴 하지만 일단 완성. 작은 그릇에 먹을 만큼
어디에 어떤 회가 있는지.
회와 야채를 함께 담아서 한입 해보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반응이 나쁘진 않은데요. 음, 나도 한입 먹어볼게요. 음, 먹을만은 한데 육수가 조금 아쉬워요.
응?
육수의 양 때문이 아니라 조금 강한 조미료의 향이라고 해야 되나?
나쁘지 않은데? 아까하고 맛이 좀 틀린데?
음, 집에서 먹는 물회면 야채 중심이 아닌 회 중심이 돼야 되는데 야채가 너무 많아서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남은 야채는 앞으로 버려야겠어요.
음.
약간 아쉽다고 생각했지만 결국엔 <laughs> 전부 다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국물은 간을.